삼성물산 건설 부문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도시정비사업 소통 강화에 나섰습니다. 삼성물산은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에스엔에스를 고객과의 소통 수단으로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메신저 채널뿐 아니라 래미안 홈페이지, 유튜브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고객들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톡톡 래미안 채널은 재건축, 재개발, 리모델링 등 도시정비 사업과 관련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카카오톡 채널, 블로그, 유튜브 등을 통해 단지 스토리, 사업 스토리, 래미안 스토리 등 조합의 사업 추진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톡톡 래미안은 사업지별로 채널을 오픈해 나갈 계획이며 조합원뿐만 아니라 정비사업에 관심 있는 일반 고객들도 친구 추가 후 관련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. 삼성물산은 래미안 홈페이지와 채널 래미안 유튜브를 통해 첨단 주거기술과 친환경 에너지 상품을 선보인 래미안 홈랩 체험 영상을 제공하고 주택사업에 대한 정보와 트렌드를 소개하는 래미안 클래스 온라인 강좌도 진행 중입니다. 올 이월 공개한 미래형 주거환경 체험 공간인 래미안 라이 라이프관의 랜선 집들이 영상을 선보였고 올해 부동산 키워드, 분양단지 입지 분석, 정비사업 체크포인트 등 스물일곱 편의 래미안 클래스 영상도 등록되었습니다. 과거 래미안 홈랩과 래미안 클래스는 오프라인으로 운영하여 일반 고객들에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온라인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으로 대체됐습니다. 삼성물산은 이 밖에도 공식 유튜브 채널인 삼물가게를 통해 다양한 건설 관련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래미안의 디자인, 인테리어, 조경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재미있게 구성한 감성건설 시리즈, 또 삼성물산이 준공한 건축물의 시공기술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실제 시공에 참여한 직원이 현장에서 설명해주는 랜선 건축 투어 더 도슨트가 대표적입니다. 지난 십일일에는 한강변 재건축의 대표적 성공 사례로 꼽히는 래미안 첼리투스가 더 도슨트 이 편으로 등록되었습니다. 삼성물산 관계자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온라인을 통한 고객 소통을 늘리고 있으며 더욱 다양한 도시정비사업 관련 콘텐츠를 제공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